출발! 모두 안심하고 싸워. 내가 옆에 있으니까. 음? 다들 이쪽으로 와!
말하기
꿰뚫어버려주마!
뭐 베르스 데오 볼레테!
모두의 행동을 제압한다. 그거면 돼.
꿰뚫어버려주마!
알겠다. 네 공격은 예상한 대로다. 명령해라. 소용없다.
리더, 제일 먼저 불러줄 거라 믿고 있었다고. 뭐, 제일 먼저 불러주지 않아도 월급은 제일 먼저 받아갈 거니까. 다슈 애플파이!
각자 위치로!
Mission accomplished.
아, 약을 충분히 준비해두길 잘했.